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반짝이 잠바 소개해 드릴게요. 잠바가 이거 봄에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겨울에는 코트 걸쳐 입어도 되고, 이렇게 바지가 단에 이렇게 주름이 들어있어서 되게 편안하고 사이즈도 좋고요. 허리가 크면 이렇게 허리끈도 있어요. 이렇게 쪼아서 묶어서 묶어 입어도 되고, 팔은 이렇게 해서 뒤에도 여기 옆에 끈도 있고요. 이렇게 이 치마도 되게 많이 나가는데, 이거는 사진을 찍기도 전에 계속 나가니까 보여주지를 못했는데요. 이 주머니가 꽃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주머니, 그리고 치마가 이중이에요. 이렇게 겹으로 살짝 항아리처럼 보고요. 나오라 이 샘이 파오란데 이렇게 마을로 두고 되고요. 아니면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원피스 입어도 되고 이렇게 치마 입어도 되고. 조끼 팔이 이만큼 있어가지고 어깨도 안 시렵고 좋아요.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그래. 너 조금 구경하고 있어.
이 안에 다 털이 들어있어갖고 여기도 털이 있어서 손목도 따뜻하고 안은 전부 다 이렇게 전체가 털이라서 엄청 따뜻해요. 이거 있고요. 이 색도 이렇게 똑딱이 다 채워서 입으면 이렇게. 이거는 검정에 무늬가 있는 거예요. 아까는 색깔이 있고 이거는 흑백깔.
여기 딱 MBH. 너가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이런 옷 하나 입으면 너무 따뜻하고 좋은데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무스탕 올해 나온 신상이에요. 어제 들어온 신상.